안녕하십니까, 레벨 구백십오입니다. 레벨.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버튼들을 소개해 볼 건데 이미 저쪽에도 있습니다. 작년에 찍은 거 있지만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이거는 먼저 민경 엘리베이터 엘비티브이에프의 오 층 버튼입니다. 소리는 좋네요. 이번에는 민경 엘비티브이에프의 열린 버튼인데 뒤에는 빨간색인데 그리고 뒤에는 빨간색입니다. 삼 층입니다. 이거는 엘비티브이에프 삼 층 버튼 민경 엘리베이터. 이거는 빨간, 뒤에가 좀 빨간색인 게 많습니다. 다음은 일 층 버튼입니다. 이거는 눌림감이 좋네요. 이거는 그리고 엘비티브이에프 시리즈 버튼인데 아, 안 들어가네요. 그래서 이제 민경 엘비티브이에프 사 층, 아니 사 층, 사 층 있고 뒤에는 다 빨간색인데 아니, 아닙니다. 지하 일 층이랑 콜이랑 close 버튼은 다 빨간색이 아니고 다른 색깔입니다. 그리고 이거 하윤테크의 오 층 버튼인데 이것도 좀 이거는 구형, 구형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저는 하윤테크의 오 층 버튼 구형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눌림감이 근데 좋은데 이 캡이, 음, 이 캡이 흔들립니다.
네, 비상호출도 버튼 하나지로 다릅니다. 이제 음, 콜 이 버튼입니다. 이거는 버튼이 파란색이고 민경이 타이타닉 모델일걸요, 아마도. 이게 여기는 주황색 캡이 있고요. 이건 빨간색 아닙니다. 네, 색깔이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이제 지하 일 층 버튼, 민경 엘비티브이에프 지하 일 층 버튼입니다. 이건 눌림감이 조금 에어로? 에어로 그런 느낌인데 기다려보세요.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에어로 버튼은 근데 이거는 뒤에는 이렇게 생겼어요. 눌림감은 일에 이렇습니다. 눌림감은 완전히 다릅니다. 이제, 이제 첫 번째 칸은 정리가 다 됐고요. 이제 두 번째 칸 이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째 칸은 이거. 이거는 하윤테크의 알에이치 모델. 눌림감이 진짜 좋네요. 말랑말랑하고. 이게 눌림감이 진짜 좋은 거. 빨간색, 이거는 적색 버튼입니다. 저는 이 쇼츠에서는 청색 버튼을 봤는데 적색이 조금 흔하더라고요. 적색은 적색 버튼, 하얀색 적색 버튼. 이거랑 그리고 다릅니다. 이거는 점자가 여기 이, 이, 이 왼쪽에 있는데 이거는 밑에 숫자 밑에 있습니다. 그냥 일 층. 이번에는 이티에이 시리즈 현대 엘리베이터 버튼인데요. 신형입니다. 눌림감은 최고, 최고로 좋습니다. 이제 음, 비상호출 버튼입니다. 이거는 예, 이거는 이것도 뒤에가 초록색인데 아까 이 지하 일 층 버튼도 이 뒤에가 초록색입니다. 눌림감은 비슷합니다. 눌림감은 비슷합니다. 그리고 다음은 close. 영어로 이 닫힘 버튼이에요. 근데 콜은 이 불, 부르다 아니라 부르는 버튼. Off는 없습니다. Off는 없어요. Off는 안 가져왔습니다. 이번엔 이거. 이건 이건데 이것도 하윤테크입니다. 오 층이랑 같은 모델이거든요. 근데 눌림감도 있습니다. 똑같아요. 여기입니다, 다리가. 그리고 이제 다음은 요거 에이치케이의 신형 버튼인데 이게 에이치씨 모델이거든요. 이거는 H 뭐더라? 엑스티! 엑스티 모델. 저기 있다. 이건 올라감입니다. 눌림감 완전 다릅니다. 똑같은 버튼인데 눌림감은 다를 수가 있나요? 이게 엑스티브이에프 투고 이게 삼입니다. 그리고, 그리고 민경도 버튼이 있습니다. 민경 주황색 콜 버튼. 네. 눌림감 좋습니다. 나름. 눌림감 좋습니다. 근데 안에 보면 스프링이 이렇게 빠져 있어서 눌림감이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 공백 버튼 칠 호 디에스 모델 이고요. 눌림감 엄청나게 좋습니다. 근데 숫자랑 뭐 그런 거 없습니다. 기호, 기호 같은 것도 없습니다. 숫자랑 뭐 기호 같은 것도 없습니다. 이번엔 이거 육 층인데요. 이거랑도 있잖아요. 이건 에이치씨 모델입니다. 뒤에는 빨간색이고 이거는 씨엑스 오십일, 오십이랑 오십오는 절대 아닙니다. 오십오는 그리고 점자가 없고 청색 버튼입니다. 삼 층. 이래 생겼어. 눌림감이 좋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보기 힘든 버튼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에프아이엑스 팔팔오의 버튼인데 저도 말할 수 있... 이거, 이건 팔팔사 버튼인데 눌림감은 좋습니다. 눌림감은 완전히 다르고 이거는 씨엑스 사십오 에어로인데 눌림감 좋어, 좋습니다. 좋습니다. 네, 이걸 놓고요. 이렇게 이게 눌림감이 진짜 좋네요. 안녕.